네, 안녕하세요. 주식픽입니다. 예, 2022년 3월 16일 현재 장 마감한 상태고요. 예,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1.44% 오르면서 상승 마감한 상태인데, 코스피, 코스닥이 뭐 상승폭, 하락폭이 널뛰기 하듯이 움직여서 사실 소폭 반등이라고 해야 할지 뭐 아니면 좀 큰 폭으로 올랐다고 해야 될지 좀 헷갈리긴 하는데, 물론 그래도 전체적으로 장 자체는 좋았습니다. 예, 코스피, 코스닥 합쳐서 316종목 제외하고는 거의 다 상승 마감을 했기 때문에 오늘 좀 기분 좋은 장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네, 사실 오늘 오전에 미 3대 증시가 전부 상승 마감을 하면서 우리나라도 증시 자체가 좀 좋게 출발하지 않을까 예상을 했었는데, 뭐 이게 왜 올랐는 거 하니 지금 원유 가격이 큰 폭으로 지금 하락을 했습니다. 지금 거의 125불까지 갔던 국제유가 가격이 지금 98불, 지금 100불도 깨고 밑으로 지금 내려온 상태인데, 유가가 하락을 하니까 당연히 환율도 지금 1235원으로 좀 소폭 하락한 상태고요. 거의 1250원까지 갈 뻔했어요. 자, 그래서 또 유가는 또 왜 떨어졌냐? 지금 현재 지금 중국이 지금 난리죠. 국제유가 중선전 봉쇄 소식에 급락, WTI 5.8% 하락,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4차 평화회담 소식과 중국의 선전시 봉쇄 소식에 국제유가가 장중 배럴당 100달러 아래로 떨어졌다. 아니, 그 러시아 우크라이나 4차 평화회담 소식 때문에 유가가 좀 내려간 건 알겠는데, 중국의 선전시가 도대체 뭐길래 얘네를 봉쇄하니까 유가가 떨어졌느냐. 이제 중국의 선전시 같은 경우에는 내부에 공장이 좀 많은 도시인데, 기사에도 보시면 중국의 실리콘밸리라고 불린다고 합니다. 기사 내용 보시면 애플의 최대 하청 업체인 대만 폭스콘은 이날 선전공단 가동을 중단했다고 밝혔다라고 하는데, 사실 지금 선전시뿐만이 아니고 지금 중국에서 다른 소도시들도 봉쇄를 하면서 지금 봉쇄당한 인구가 지금 3천만 명을 지금 넘는다고 해요. 3천만 명이면 어지간한 지금 국가 수준인데, 국가 인구 수준이라고 볼 수 있는데, 뭐 이와 관련해서 중국 뭐 항생테크 지수 펀드라든지 이런 부분이 최근에 좀 큰 폭으로 하락하기도 했었죠. 선전시는 하루 신규 확진자 수가 60명을 기록하자 대중교통 운행을 중단하고 필수 업종을 제외한 모든 기업의 생산활동을 중지하도록 조치했다. 이번 봉쇄 조치는 14일에서 20일까지 시행된다. 다시 말해서 20일까지는 지금 선전시에 있는 모든 공장이 가동이 중단된다고 보시면 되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원유 공급량 비해서 지금 수요량이 지금 부족해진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원유 가격이 지금 급락했다고 볼 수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세계 제조업 엔진으로 불리는 중국이라고 하죠. 예, 그만큼 글로벌적으로 많은 기업들이 지금 중국에 공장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기사에서 유추해 볼 수 있는 내용은 지금 중국 선전시의 공장 가동 때문에 일시적으로 지금 원유 가격이 지금 하락은 했지만, 이 공장이 다시 돌아가기만 한다면, 수요가 다시 개선이 된다면 다시 유가는 100불 이상으로 올라갈 수 있다는 점을 지금 시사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중국 선전시 공장이 중단되면서 원유 수요량이 줄어들었고, 그러면서 원유 가격이 줄었고, 원유 가격이 줄다 보니 환율도 줄었고, 이제 미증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원유 가격이 떨어지면서 인플레 완화 기대감에 오늘 아침에 다들 상승 마감을 하긴 해서 그 여파로 우리 국내 증시까지 상승을 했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다 엮이는 뉴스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하나로. 자, 다음 기사로 고유가의 국제선 유류 할증료 급등 4월 최대 21만 1,900원. 국제선 유류 할증료가 급등을 했는데 유가가 하도 비싸다 보니까 국내선도 8,800원에서 9,900원으로 인상한다고 하죠. 자, 이거와 관련된 기사로 상승 중인 항공요금 고유가 때문만은 아니다. 야, 그럼 뭐 때문이냐? 격리 면제로 해외 항공권 예약 작년보다 873% 상승. 인터파크 투어 미주 노선 39% 최다. 하와이, 괌 등 단거리 휴양지 몰려. 해외 입국자의 자가격리 면제가 결정되며 해외 항공권 예약이 폭증한 것으로 나타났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기름값이 올라서 유가 가격이 올라가서 그래서 뭐 가격이 올라간 것도 있겠지만 그보다 지금 수요가 폭증한 거죠. 공급량보다 수요량이 지금 813% 상승을 하다 보니까 항공요금이 안 올라가고는 못 배기는 상황이 된 거죠. 그래서 항공주가 오늘 좀 강세긴 했어요. 뭐 어지간한 종목이 다 오르긴 했지만 항공주가 좀 강세였고, 지금 아시아나항공 같은 경우는 7.23%, 대한항공은 3.76%가 지금 상승을 했는데, 사실 윤석열 후보가 당선이 되면서 뭐 정책 중에 이제 거리두기 완화하겠다라는 정책이 있어서 reopening 관련주들은 꾸준히 상승을 해왔습니다. 윤석열 당선인의 정책 결과물이 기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당분간 여행 레저 뭐 이쪽 관련주들, 항공주들은 좀 상승을 거스르긴 좀 힘들지 않을까. 물론 지난 영상부터 제가 꾸준히 말씀드리고는 있지만 이 여행 레저 항공주 중에서도 해외 노선이 많은 대형 항공사를 위주로 좀 매수 한번 해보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저가 항공 같은 경우에는 해외 노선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대형 노선에 비해서, 대형 항공사에 비해서. 네, 그래서 항공주를 노리실 것 같으면 뭐 대한항공이나 아시아나항공 같은 좀 대형 항공사를 한번 노려보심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기사로 차 생산 수출 판매 코로나 이전 회복, 친환경차 비중이 확대됐다. 지금 이 기사가 지금 오늘 오전 11시에 나온 기사인데, 지금 제가 정보를 어떻게 보면 정반대되는 정보가 지금 제 머릿속에 있어서 아마 이 기사가 나올 시점에는 차 생산 수출 판매량이 코로나 이전으로 지금 회복된 건 사실이겠죠. 이게 기사 내용에는 없는 내용인데, 제 지인이 지금 자동차 회사에서 FTA 업무랑 이제 수입 업무를 하는 분이 계신데, 그분 말씀으로는 지금 중국 선전, 아까 그 기사 나왔었죠. 네, 중국의 좀 대다수의 공장이 지금 셧다운이 되면서 지금 수입이 지금 거의 안 되고 있다. 그래서 지금 협력사들이 수급이 지금 매우 어려운 상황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시점에는 회복이 된 게 맞겠지만 좀 미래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의 상황 때문에 좀 수출이 좀 악재가 좀 발생하지 않을까 조금 우려감은 있습니다. 이제 비슷한 내용으로 다음 기사가 러시아발 공급망 불안에 철 스크랩 가격 인상, 철강재 가격도 불안하다. 철 스크랩, 유연탄 등 철강 원자재 가격 상승, 자동차 조선 등 생산 원가 상승 압력 커질 듯. 지금 현재 철 스크랩 가격 추이가 1월 첫째 주에 이제 톤당 56만 원에서 3월 둘째 주에 65만까지 올랐는데 한 16%에서 17% 정도 올랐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뭐 영상에서 계속 뭐 환율, 유가, 뭐 인플레, 뭐 원자재, 식품 지금 가격이 계속 오르고 있다. 이거 참 주의해야 될 점이다. 이 부분 진짜 주의 깊게 봐야 된다. 너무 저도 많이 얘기해서 저도 좀 지겹기도 한데, 그러나 뭐 빵을 만들든 자동차를 만들든 반도체를 만들든 뭐 배를 만들든 무엇을 만들든 간에 원자재 가격은 상당히 중요한 부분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계속 거듭 강조를 하고 있는 거고요. 사실 뭐 현대제철이나 뭐 동국제강 아니면 포스코 강판 뭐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코로나 이후에 철광석 가격, 구리 가격, 뭐 비철광석, 철광물, 뭐 철강 이쪽 섹터가 원자재가 엄청 쌌잖아요. 원자재 가격 자체가 계속 올라갔기 때문에 큰 폭으로 상승한 뒤에 지금 어느 정도 지수가 하락하면서 같이 좀 내려온 상황인데, 뭐 방금 보신 이 기사도 마찬가지고 그 윤석열 당선인이 정책으로 내세운 이제 주택 공급을 좀 더 많이 하겠다, 그 정책과 맞물려서 지금 건설 건자재 쪽도 지금 상승이 좀 강하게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서 뭐 제철, 철강, 철근 섹터 쪽도 이제 하락 흐름을 멈추고 좀 상승 흐름으로 반전을 시키지 않을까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뉴스로 민간기업 소형 우주 발사체 엔진 개발 지원한다. 16일 소형 발사체 개발 역량 지원 사업 착수 278억 원 투입한다고 하는데, 뭐 지원하는 규모가 좀 작아서 그럴까요? 뭐 이 우주항공 관련 섹터가 뭐 상승은 나왔지만 뭐 그렇게 큰 폭으로는 상승은 안 했어요. 근데 그 중에서 이제 오르비텍 같은 경우는 8.8% 올랐는데 오늘 고가 기준으로 하면 14% 정도 올랐네요. 왜 오르비텍만 유독 이제 우주항공 섹터에서 8.8%가 올랐냐? 뭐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좀 이따가도 제가 또 말씀드리겠지만 이제 뭐 NFT, 뭐 게임 관련주 보실 때 둘 다 같이 좀 발을 걸치고 있는 종목을 좀 잡으시면 좀 더 확률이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르비텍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뭐 장 자체가 뭐 윤석열 당선인의 정책 관련주로 해서 지금 다들 그쪽 섹터가 지금 강세를 보이고 있는 와중에 오르비텍도 원자력 관련주로 지금 묶이기 때문에 원자력 관련주와 어떻게 보면 우주항공 쪽을 둘 다 사업을 영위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을 잡으시면 좀 더 안정적으로 수익을 챙길 수가 있겠죠. 자, 다음 기사로 미국 3200만 킬로미터, 한국 72만 킬로미터, 자율주행 경쟁서 뒤처지는 한국. 미국 웨이모와 중국 바이두의 자율주행차는 각각 3200만 킬로미터, 2100만 킬로미터에 이르는 주행거리를 축적했지만 우리나라 시범 서비스 업체는 주행거리 합계는 72만 킬로미터에 불과하다. 자율주행 기술을 고도화하려면 다양한 환경에서 주행 데이터를 축적하는 것이 핵심인데 축적 데이터에서부터 차이가 큰 것이다 라고 합니다. 그랬더니 오늘 기재부에서 기재차관 자율주행 산업 확장성 크다, 정부 육성 의지 있다 올해 2,400억 원 예산 투입해서 핵심 기술 개발 지원하겠다라고 합니다. 자율주행 섹터 같은 경우에는 이 섹터를 좀 정리하기가 상당히 애매합니다. 왜냐하면 자율주행에 들어가는 기술 자체가 좀 너무 다양한 기술이 들어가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 뭐 레이저를 쏴서 그 도로 상황을 판단한 다음에 그거를 맵을 그려서 운전하는 방식이 있는가 하면, 사람처럼 비디오로 카메라로 일단 인지를 하고 그 다음에 반응을 하고 그 다음에 통제를 하는 또 그런 기술도 있고, 결국에는 뭐 카메라, 렌즈, 센서, 뭐 반도체까지 아주 그 종합적인 기술을 좀 필요로 하기 때문에 좀 섹터를 어떻게 좀 나누기가 좀 애매해요. 그래도 뭐 정부 지원이 뭐 아까 소형 발사체보다는 10배 정도 더 커서 그런지 뭐 상승폭도 소형 발사체 쪽보다는 좀 더 상승이 더 많이 나온 상황이고요. 뭐 이 중에서도 한컴MDS 같은 경우는 같은 맥락이긴 한데, 아까랑 한컴 MDS가 이제 자율주행차 검증을 위한 이제 드라이빙 시뮬레이터를 이제 개발하는 회사인데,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이제 NFT 관련주로도 엮입니다. 아까 오르비텍처럼 이제 우주항공과 원자력 이쪽으로 엮이는 이제 오르비텍처럼 한컴MDS 같은 경우에는 NFT에도 엮이고 자율주행에도 엮이는 그런 종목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뭐 NFT 말 나온 김에 지금 NFT 관련주를 제가 다 모아놓은 건데, 여기도 NFT, 여기도 NFT예요. 지금 거의 뭐 불바다죠. 다날 같은 경우는 지금 10% 이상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오늘 NFT 섹터가 왜 이렇게 쐈느냐 하니, 저커버그 인스타그램에 곧 NFT 도입하겠다. 그러나 구체적인 시기는 안 밝혀. 사실 뭐 NFT 관련주, 코인 관련주 같은 경우에는 너무 이게 이슈랑 뉴스에 좀 민감하게 반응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변동성이 상당히 좀 크다고 할 수 있겠고, 뭐 물론 저는 장기적으로는 NFT, 뭐 CBDC, 코인 관련 쪽으로는 좀 좋은 섹터다, 좀 미래가 좀 밝다고 저는 믿고 있는데, 현실적으로 뭐 비트코인이나 다른 이제 알트코인들의 value 자체를 뭐 수치화하기가 좀 상당히 지금 힘든 상황이에요, 현실적으로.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뭐 한컴 MDS나 뭐 컴투스 홀딩스, 뭐 YG 플러스, 뭐 카카오, 카카오 게임 뭐 이런 쪽으로 NFT만이 아닌 뭐 게임이라든지 다른 섹터, 다른 사업도 영위하는 그런 종목들을 저는 좀 개인적으로는 좀 선호하는 편입니다. 네, 다음 뉴스로 좀 제 개인적으로 참 기분 좋은 뉴스인데, 안철수 탈모약 반값 공약 기대감에 강세. 탈모 치료제 관련주가 16일 강세를 보이고 있다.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의 탈모약 반값 공약 시행 기대감에 투자 심리가 몰리는 것으로 풀이된다. 네, JW 중외제약 제외하고는, 이 종목 제외하고는 지금 다들 지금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는데, 트릴리온, TS트릴리온 같은 경우에는 오늘 26%까지 올랐었습니다. 이제 TS 샴푸를 이제 주력 상품으로 하는데, 뭐 지드래곤이 광고도 했네요. 뭐 저 같은 경우는 이 샴푸는 안 써보고 독일에서 만든 알페신 샴푸를 써보긴 했는데, 갑자기 이 탈모 얘기가 나오니까 너무 반가워서, 제가 뭐 탈모가 막 심한 게 아니고 모발이 살짝 얇아져가지고 조금 걱정이 돼가지고 제가 약도 먹고 샴푸도 쓰는데, 이 알페신 카페인 샴푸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한 3개월 정도 써보니까 모발도 빳빳해지고 좀 굵어지더라고요. 예, 잠깐 좀 얘기가 좀 <laughs> 샜는데 새길로 이런 섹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반값 공약 때문에 지금 뭐 연일 강세가 지금 나오곤 있어요. 나오곤 있는데 결국에는 탈모 환자, 뭐 탈모인들이 많아져야 뭐 이쪽 섹터가 좀 매출도 올라갈 테고 좀 성장성이 있을 거예요. 다시 말해 좀 측정이 좀 하기 불가능한 좀 어려운 그쪽 섹터이기 때문에 좀 장기적으로 보유하시는 것보다는 만약에 지금 들고 계신데 좀 수익이 나셨다면 얼른 팔고 나와서 익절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뉴스 브리핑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오늘 말씀드린 종목들, 오늘 말씀드린 섹터들 같은 경우에는 내일 장에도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으니까요. 관심 종목 추가해 놓으신 다음에 한번 트래킹 해보시는 걸 제가 추천드리겠습니다. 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오늘 장도 대단히 고생하셨습니다.